라이트쎈 수학상 961번 해봅니다. 자, 일단은 관련 개념은 뭐냐면 절대값. 절대값. 절대값이 나오면은 기본적으로 뭐 해야 돼? 범위 쪼개야 돼. 두 번째 이론. 절대값이 두 개 나왔어. 절대값이 두 개 나왔어. 두 개. 두 개 나오면 범위를 세 개로 쪼갭니다. 범위를 세 개로 쪼개는 거야. 세 개로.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에 알파가 하나 있고 여기 베타가 있어. 만약에 절대값 이렇게 돼 있었어. 그럼 여기 여기 두 개로 쪼개면 돼. 맞지? 그런데 이렇게 절대값이 두 개가 나왔어. 범위가 저렇게 지금 두 개잖아. 두 개. 두 개 나왔을 때 이 알파랑 베타가 뭐냐면은 절대값을 0으로 만들어주는 값이야. 저기서 뭐가 되겠어? 3분의 2가 되고 하나는 2분의 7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세 개로 쪼개는데 여기 한 파트, 여기 한 파트, 여기 한 파트 이렇게 세 개인 거야. 이해되겠죠? 여기까지? 자, 합니다. 그래서 1번 범위를 쪼갠다. 뭘로? 첫 번째 거는 절대값 3x-2라는 애는 이걸 0으로 만들어주는 값이 3분의 2고 두 번째 거 절대값 2x-7이라는 애는 2분의 7입니다. 그럼 수직선을 그려보면 얘가 얘보다 작잖아, 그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범위를 총 3개로 쪼개는 겁니다. 3개로. 여기 한 파트, 여기 한 파트, 여기 한 파트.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x가 3분의 2보다 작을 때라고 불러. 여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분의 7보다 작을 때라고 불러. 여기는 x가 2분의 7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고 푼다고. 이해되겠어? 요렇게 해서 이거를 세 번 그냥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합니다. 그래서 x가 3분의 2보다 작을 때라고 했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음수가 되겠지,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규는 처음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넘겨서 계산했고, 쌤은 그냥 이렇게 계산하고 나서 넘길게. 자, 이거는 얘도 음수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사 가는 게 낫겠다, 그치? X가 이쪽으로 넘어갔으니까 작거나 같다가 되죠? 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5 되죠? 그 다음에 이것과 이거 두 개는 뭐 해야 됩니까? 공통 부분 찾아야 됩니다. 공통 부분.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으면 뭐가 되겠어? 수직선 그려봐. 헷갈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5죠. 그래서 여기가 3분의 2죠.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왼쪽으로 보내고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를 왼쪽으로 보내면 공통 부분은 땡땡땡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해되죠? 자, 두 번째 거 합니다. 이거랑 똑같은데 여기만 좀 다르죠. 얘가 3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왼쪽으로 넘어갈까? 이번에는? 그럼 5x가 되고 이거 오른쪽으로 넘어갈까? 9가 되네. 계산을 쉽게 줄 마음은 없나 봐. X가 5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범위랑 다시 콜라보를 해야 되니까 등장인물 이건 계산 좀 해야 되겠다. 그지? 얘가 지금 15분의 10이죠. 아, 15분에 하면 안 되나? 30분에 해야 되나? 30분에 해야 되네. 그지? 자, 30분에 그 다음에 얘는 20 이렇게 됩니까? 얘는 30분에 15 곱하기 7이야. 얘 얼마야? 105냐? 그 다음에 이거는 30분에 얼마야? 54 이렇게 되죠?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일단 어떻게 돼? 30분에 20부터 얘가 3분의 2고 그지? 그 다음에 얘가 2분의 7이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5분의 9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5분의 9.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는 색칠 돼 있고 여기는 색칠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공통 부분 여기인 겁니다. 그래서 5분의 9보다 크거나 같고 맞지? 그 다음에 x가 2분의 7보다 작다. 이렇게 계산을 더럽게 주는 거다. 여기까지 됐죠? 계속 갑니다. x가 2분의 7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돼? 둘 다 양수로 나오죠? 3x-2가 되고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얘는 2x-7 이렇게. 왼쪽으로 넘어갈까? 그러면은 x가 되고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5보다 이렇게. 또 수직선을 그려. 자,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7보다 크거나 같고를 둘 다 공통 부분으로 찾아주면 많이 하다 보면은 대충 어느 부분이 공통 부분인지 알게 되는데 지금은 그냥 해. 알겠지? 그래서 땡땡땡 해서 x가 2분의 7보다 크거나 같다가 최종적인 답이 되며 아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거 공통 부분이지. 그럼 여기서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공통 부분에서 이거 만드는 거죠. 따라왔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서 공통 부분 이거 찾아내는 거죠. 되겠어? 그럼 요렇게 만들어진 요 세 가지 결과들, 요 세 가지 결과들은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기 때문에 합부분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합부분을.
이해되겠어? 된 거지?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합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최종적인 답이 이제 뭐가 됩니까? 이거랑 이거랑 찾고 그 다음에 저거랑 찾고, 맞지? 그래서 얘가 답이 지금 두 개라고 돼 있지? 이건 어떻게 할까? 이거 좀 지워도 되지? 영상에 나와 있을 거니까. 자, 1번을 너무 많이 해버렸다, 그지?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여기 4번 이렇게 한다면 5번은 1번과 2번과 3번과 4번에 2번과 3번과 4번의 합 범위를 찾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래서 다시 수직선을 그려서 등장인물 1명, 2명, 2명, 아, 1명, 2명, 3명, 3명, 3명이네. 1명, 2명, 3명 이렇게. 마이너스 5 하나 있고, 그 다음에 5분의 9 하나 있고, 그 다음에 2분의 7 하나 있고 이렇게 되겠지. 자, 첫 번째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는 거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보다 크거나 같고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2분의 7보다 여긴 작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는 거 하나 만들어주면 요만큼이 합범이고 요만큼이 합범이라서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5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되겠어? 그래서 그거 두 개를 곱해달라고 하니까 저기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9.